A cargo ship from Turkey bound for India has been hijacked by Yemen's Houthi rebels. In the
Iranian-backed militants hijacking a cargo ship in the Red Sea. twenty-five crew members taken hostage.
대해적의 시대. 수많은 쓰레기 해적들 중에서도 최악의 폐급이라 불리는 소말리아 해적. 소말리아는 오랜 내전으로 사실상 무정부 상태라 해적을 제대로 처벌할 정신이 없고, 게다가 많은 배들은 해상무역의 핵심인 수에즈 운하를 항해하기 위해 좋든 싫든 결국 이 지역을 지나가야 하기 때문에 해적들에게는 그야말로 hot place인 것. 결국 난다긴다 하는 해적들이 이곳에 모이기 시작, 현실판 위대한 항로의 헬 게이트가 열리게 된다. 한국은 물론 북한의 선박까지 해적에게 납치당하는 등 전 세계의 나라들이 이 해적에게 시비 털리기 시작하자 결국 열받은 세계 정부는 대해적 시대를 선포, 전 세계의 해군과 해적 사이에 범죄와의 전쟁이 시작된다. 선글라스를 낀 채 무자비하게 조지는 형님. 쏟아지는 환호성. 불쌍한 해적들이 마주친 대상은 하필이면 세계 최강 전력 미 해군. 국방 예산에만 천조 원을 쓴다고 해서 천조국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미국은 그만큼 살벌한 기술력과 장비를 활용, 개빡센 전투력을 자랑한다. 실제로 미 해군이 무서워서 전 세계 바다의 평화가 이뤄진다는 말이 있을 정도. 만약 해적들이 미군을 만나게 된다면 막강한 화력 앞에 그냥 개처발릴 뿐이다. 그런데 러시아 성님들에 비하면 이것도 양반이다. 무자비하게 해적들을 조지는 러시아 성님들, 무참히 조져진 해적들, 에게 다시 바주카포를 갈기는 성님들, 완전히 다져진 해적들, 에게 다시 웃으며 총을 난사해주는 성님들. 이쯤 되니 누가 해적인지 헷갈리는 수준. 실제로 범죄자의 인권 따위 개나 줘버린 불곰국 성님들이 해적을 대하는 방법은 아주 명확하다. 실제로 생포한 해적들이 법적 근거 미약으로 풀어줘야 하는 상황이 되자 상어떼가 서식하는 바다 한가운데 던져버리고는 풀어줬다고 홍보. 죽이진 않았지만 죽었을 수도 있습니다를 시전해버린다. 이러한 대응 때문인지 해적들도 러시아 선박들은 건드리지 않는 편이라고. 그런데 만약 이런 해적들이 절대 존엄 백두혈통의 북한을 마주친다면 어떻게 될까? 아, 그리고 진짜 열심히 만들었는데 인간적으로 지금쯤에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고 매일 극한 세상 이야기 받아보길 바란다. 그럼 바로 간다.
이천칠 년 시월 소말리아 해적들은 북한 선박 대홍단호를 납치. 처음에는 그냥 왜소한 동양인들이라고 생각, 개꿀이라고 생각하고 있던 찰나 갑자기 납치당한 북한 선원들이 공격을 시작한다. 심지어 선원들은 맨손이었는데도 불구 오히려 무장한 해적들을 개발라버리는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 발생. 뒤늦게 미 해군이 구출하러 달려왔지만 이미 상황은 종료되어 있었다고. 이 말도 안 되는 소식은 전 세계에 퍼지게 되었고 선원들이 사실 특수부대 출신이라는 이야기부터 평범한 선박인 대홍단호는 사실 김정은의 군함이라는 이야기까지 온갖 쌉소문들이 나오게 된다. 그 후 이천구 년 모가디슈. 북한의 평범한 화물선이 다시 한번 해적들에게 습격을 받는 일이 발생하였었는데 로켓탄과 기관총을 쏴대는 해적들에게 고작 화염병으로 대응. 신기하게도 또다시 상황을 벗어나는 극히 평범한 북한 선원들. 군대를 십 년씩 가버리는 백두혈통의 나라는 도대체 어떤 곳인 거냐. 그런데 이쯤 되니 우리 한국의 유디티도 빠져있을 수 없다. 한국 유디티의 전설적인 해적 소탕 사건 아덴만 여명작전. 이천십일 년 일월 한국의 화물선 삼 호 주얼리호가 소말리아 해적들에게 납치되게 된다. 이 긴급한 소식은 즉시 이명박 대통령에게까지 전달되었고 대통령은 곧바로 한국 최강전력 청해부대의 유디티에게 구출 명령을 때리게 되는데 그 사이 해적들에게 소말리아로 끌려가고 있던 삼 호 주얼리호의 선장 석해균은 일부러 엔진오일에 물을 내고 배를 고장내는 등 한국군이 접근할 시간을 벌기 위해 목숨을 건 내부작전을 병행한다. 그리고 마침내 한국 유디티씨는 해적들을 급습, 해적 여덟 명을 사살하고 나머지 다섯 명은 생포하며 해적 전원을 소탕, 인질 전원 구출이라는 엄청난 업적을 이뤄낸다. 생포한 다섯 명의 해적들은 한국 깜빵에서 징역 십이 년부터 무기징역까지 썩게 되었는데 그중 징역 십이 년을 받은 해적은 최근 출소, 한국에서 살고 싶다는 쌉소리를 했다고. 실제로 다른 해적들도 아프리카에 있는 호텔들보다 한국 깜빵 환경이 좋다며 다시 한번 한국인들을 개빡치게 만들고 만다. 결국 어쨌거나 저쨌거나 소말리아 해적이 아무리 악명 높다 한들 압도적인 전력을 갖춘 세계 정부에게는 사실상 상대가 되지 않는다. 그저 전멸 상태까지 계속해서 개처발릴 뿐. 그렇다면 소말리아 해적들은 이렇게 조져지면서도 왜 자꾸 기어나와 해적이 되는 걸까? 이유는 단순하다. 바로 크게 한탕. 소말리아 내전이 몇십 년째 계속되면서 소말리아 경제는 완전히 붕괴해버렸고 이런 상황에서 정상적인 일자리 따위 제대로 돌아갈 리 없다. 해적의 현실이 아무리 시궁창이고 저승사자를 만나는 게 일상이라고 해도 한 번만 잘 풀리면 수천만 원에서 수십억 원까지도 땡길 수 있는데 소말리아 평균 월급이 십만 원도 안 되는 수준이라는 걸 생각해보면 그야말로 초하이 리스크, 초하이 리턴의 개빡센 복권. 상황이 아예 이해가 안 되는 것은 아니다.
실제로 해적들이 납치로 벌어들이는 돈이 매년 수백억 원에 달하자 이제는 지역 주요 산업이 되어버렸는데, 상황이 이렇다 보니 세계 정부에 의해 소말리아 해적은 거의 전멸에 가까운 상태가 되었음에도 다른 지역에서 해적질이 끊이지 않고 있는 상황이다. 그러나 해적은 해적일 뿐. 요즘 미디어에서 해적을 멋있고 낭만적으로 표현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건 어디까지나 허구일 뿐 현실은 납치와 살육을 일삼는 개쓰레기 범죄자들이라는 사실을 잊으면 안 된다. 해적은 동화 속에만 존재하는 그날까지 진짜 세상을 마주하는 동심 파괴의 극한 세상 탐험은 계속된다. 좋아요와 구독 꼭 박아놓고 내일 다시 만나자. 그럼 adiós.
Go ahead, warning shot.
동심파괴.